안녕하세요. 오늘 태블로 굿모닝에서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상단에는 연간 매출을 하이라이트 테이블로 만들고요. 하단에는 라인 그래프를 그리는데 각각의 월별 매출에 대한 추이를 제품 대분류별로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단에 있는 이 연도를 선택하면 하단에 있는 라인들이 해당 연도로 나오게 되고요. 반대로 하단에 있는 라인을 선택하면 상단에는 해당되는 제품 대분류의 동일한 월을 기준으로 연간별로 나타나는 액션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워크시트 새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먼저 하이라이트 테이블을 만들기 위해서요. 저희는 먼저 주문일자 필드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또는 command 키 누르신 다음에 측정값에 있는 매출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표현 방식을 누르신 다음에 첫 번째 줄 맨 끝에 있는 하이라이트 테이블 선택, 그 다음에 여기 맞춤 영역을 표준이 아니라 전체 보기로 변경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시트 이름을 연간 매출로 변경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워크시트 새로 하나 더 열겠습니다. 이번에는 측정값에 있는 매출 더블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차원에 있는 주문일자 더블 클릭하면 연, 그 다음에 연 앞에 있는 플러스 눌러주면 분기, 다시 한번 눌러주면 월까지 나오는데 저희는 분기는 밖으로 빼고요. 화면을 저희가 오른쪽 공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전체 보기로 변경하겠습니다. 이 각각의 한 덩어리를 전체 세부적으로 쪼개기 위해서 저희는 차원에 있는 제품 대분류를 드래그해서 색상 마크에 올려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저희가 월간 매출로 쓰겠습니다. 이제 이 두 개의 시트를 기준으로 저희가 대시보드를 만들겠습니다. 새 대시보드 만들기. 먼저 연간 매출을 드래그해서 여기에 시트 놓기에 올려놓겠습니다. 월간 매출을 드래그해서 연간 매출 밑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연간은 공간을 좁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불필요한 것들 조금 정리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매출은 색상 범례를 제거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제품 대분류 색상 범례는 저희가 드래그해서 화면 제일 밑에 두시고요. 여기는 공간을 줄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월간 매출은 지금 보신 라인들을 없애고 할게요. 여기 view의 마우스 오른쪽 네 번째 있는 서식 선택. 먼저 라인 서식에 가신 다음에 행 방향으로 되어 있는 격자선을 없음, 영 기준선도 없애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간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 테두리를 없애겠습니다. 테두리 서식에서 열 탭에 열구분선에 있는 머리글을 없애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상단에는 이천십오, 십육, 십칠, 십팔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각각의 연도별 이 구분되는 패널들이, 테두리들이 정확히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좌측에 매출이라는 축이 있고요. 이거를 저희가 마우스 오른쪽 눌러주신 다음에 머리글 표시 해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라인이 맞춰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상단에 주문일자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밑에 있는 주문일자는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필드 레이블 숨기기, 연간도 똑같이 저희가 마우스 오른쪽 머리글 표시를 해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제목도 제가 없앨게요. 월간 매출 마우스 오른쪽 제목 숨기기, 연간 매출도 숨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 있는 이 월들이 지금 레이블들이 회전되어 있는데요. 제가 다시 돌려놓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레이블 회전 선택, 그 다음에 점점점으로 나오는 것은 해당 영역보다 숫자들이 길게 나와서 그런 거고요. 이럴 때는 마우스 오른쪽 눌러주신 다음에 가운데 있는 서식 선택, 그 다음에 날짜 부분을 끝에 월을 빼고 숫자만 보여주게끔 저희가 변경하겠습니다. 그러면 말줄임 표시가 이제 사라지게 되고요. 이제 상단에 있는 연도를 선택을 하면 해당 연도만 나오게끔 저희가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상단에 있는 테이블 선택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필터 깔때기를 선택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흰색 깔때기로 채워지게 됩니다. 자, 이제 연도를 누르면 해당되는 연도에 대한 월별 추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단에 있는 것도 똑같이 한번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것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필터로 사용 선택, 그 다음에 이제 하단에 있는 걸 아무거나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사무기 값이 육천백육십만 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나오지 말고 이천십팔 년뿐만 아니라 이천십칠, 십육, 십오, 즉 연도에 상관없이 전부 다 월에 대한 부분이 나오게끔 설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단에 있는 대시보드 메뉴 눌러주신 다음에 밑에서 네 번째 있는 작업 선택, 그 다음에 네 번째 있는 생성됨이 아마 밑에 있는 월간 추세에 대한 필터였습니다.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밑에 보시면 대상 필터가 모든 필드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저희가 선택한 필드로 변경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필터 추가 선택, 그 다음에 필드는 저희가 먼저 주문일자가 있는데 주문일자 그냥 날짜 형식 바로 선택하지 마시고요. 그 밑에 있는 세모 모양을 눌러주시면 여러 가지 날짜 형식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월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 다시 한번 필터 추가, 그 다음에 필드는 제품 대분류 선택하겠습니다. 확인, 확인, 확인. 그러면 이제 제가 이천십팔 년에 십이월 사무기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상단에 보시면 이천십팔 년은 사천육백만 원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사무기기 값이 삼천백만 원이 맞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무기기 십이월은 삼천사십삼만 원이고요. 즉 처음에 그냥 자동 세팅을 하면 해당 연도, 월, 그 다음에 제품 대분류까지 다 고려를 한데 그 중에서 저희는 제품 대분류와 월만 고려하고요. 연도는 상관없이 전부 다 뿌려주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단에 한번 제목을 붙여보겠습니다. 대시보드 제목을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는 제품 대분류별 연월 매출 추이 대시보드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좌측 화면에 있는 대시보드 제목 표시 눌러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오늘 태블로 굿모닝에서는 저희가 하이라이트 테이블과 라인 그래프를 그려봤고요. 그거를 대시보드에 가지고 온 다음에 필터를 적용시켜 봤습니다. 기본 세팅 필터에는 모든 값들이 다 적용이 되는데요. 저희는 그 중에서 필터 추가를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한 것들만 적용시켜서 전체 연도별 기준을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